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이다. 아멘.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정결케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깨끗하고 진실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이 기도할 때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은사와 열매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전도의 열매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거하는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직장 상사, 동료, 후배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학교 친구, 군대에 있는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 믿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 민족, 교회, 지구촌 위에 성령의 새바람과 생기를 불어넣어 주옵소서. 우울하고 두렵고 답답한 마음을 다 성령의 새바람으로 날아가게 하시고 소망의 마음과 기쁨의 마음이 샘솟게 하옵소서. 영혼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연약한 육체가 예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범사에 감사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도록 창조적인 에너지를 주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보람되고 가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좋은 것을 보고 아름다운 소리를 듣고 축복의 말을 하는 지혜로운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혜와 사랑, 믿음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향기로, 예수님의 편지로, 예수님의 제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우리 사업장이, 우리 직장이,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가정의 천국을 경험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모든 상처, 아픔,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질환, 관절염, 디스크, 염증, 천식, 혈관, 이목구비, 오장육부 질환, 가난, 저주, 두려움, 전쟁, 코로나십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 품 안에서 안식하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것처럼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품어주고 보듬어주는 아름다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지혜와 인내, 진실한 마음과 거룩한 힘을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승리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땅이 헛된 것 바라보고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산소망을 얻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절망의 소리, 죽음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소리, 소망의 소리, 예수 그리스도의 소리를 듣는 아름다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의 심장이 예수님의 심장으로 뛰게 하옵소서. 사람을 살리는 예수님의 비전이 우리 가족의 비전이 되게 하옵소서. 사업장에서, 직장에서 업무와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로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새로운 창조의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옵소서. 만남의 축복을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축복, 이 땅의 기름진 축복이 우리 가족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거룩한 성부, 존귀한 제사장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축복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오장육부, 이목구비 질환, 관절염, 디스크, 비염, 천식, 가난, 코로나십구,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군대에 있는 자녀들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새로운 아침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연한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께 초대받은 자녀처럼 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님 마음을 감동하여 주옵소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어디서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하나님 자녀임을 드러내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신 예수님 안에서 삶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에녹처럼 하나님과 매일 동행함을 느낄 수 있도록 성령님 감동 감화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의 뜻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결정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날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한 가족들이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허탄한 인간의 첫마디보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가 기적을 일으킴을 믿고 말씀을 사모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은 생명입니다. 더 가지려 목말라하는 탐욕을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누리고 나누고 베풀면서 만족하는 삶을 사는 행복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연약한 가족, 아픈 가족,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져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의 믿음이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튼튼히 뿌리를 내리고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되게 하옵소서. 감정은 언제나 거룩하여 천국을 향하게 하시고 동기는 언제나 순수하게 하시고 마음은 언제나 예수님의 마음이 되게 하시고 얼굴은 항상 은혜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모든 상처, 아픔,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관절염, 디스크, 염증, 천식, 혈관, 이목구비, 오장육부 질환, 가난, 저주, 두려움, 전쟁, 코로나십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과 산들이, 모든 바다와 나무와 꽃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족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노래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이 아름답고 놀랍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 것임을 믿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가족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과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족의 모든 걱정 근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근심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옵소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절망이 변하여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음을 확신하며 친밀한 동행을 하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가족의 삶의 목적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군대에서 주께 하듯 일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몸에 예수님의 사랑의 흔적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고 주실 것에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 한 분 외에 선한 것이 없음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있음이 선에 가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영광스러운 일임을 고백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코로나십구가 소멸될지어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관절염, 디스크, 고통, 저주, 염증, 통증, 가난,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치료의 광선으로 충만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축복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